고품격 해외 드라마를 만나보는 시리즈 라인업. 오늘은 많은 분들이 기대하고 고대한 작품을 소개할까 합니다. 이천십 년 시작해 전 세계 좀비 열풍을 일으킨 드라마 워킹데드입니다. 워킹데드는 좀비에 맞서는 생존자들의 사투를 그린 드라마인데요. 오늘은 시즌 쓰리를 만나보겠습니다. 바로 확인해 보시죠. 시리즈 라인업 플레이. 험난한 좀비 세계에서 살아남은 릭과 생존자들은 머물 곳을 찾아 헤매다 버려진 교도소에 터를 잡게 됩니다. 그런데
It'll be a long day. Hey, Rick.
교도소에서 살아남은 죄수들이 나타나 무리로 받아달라 요청합니다.
We've paid our due. And to go back into that shithole.
그러나 릭의 무리는 그들의 제안을 거절하고 자신들의 영역에 들어오지 못하게 합니다.
Come on, dude.
생존자들의 마을 우드베리. 검으로 좀비를 무찌르며 살아남은 미쇼는 이곳에 잠시 머무는 중인데요.
Pretty amazing. We could use a soldier like you.
마을의 리더 가버너, 그의 친절에도 미쇼는 마음을 열지 못합니다. 한편 무리의 정신적 지주 허셀은 좀비에게 물렸지만 릭이 다리를 절단한 덕에 목숨을 구하고 어느 정도 기력을 회복하는데요.
You're doing great, Daddy.
그의 재기는 릭의 무리에게 희망이 됩니다. 게다가 릭의 아내 로리는 곧 출산까지 앞두고 있어 나름 겹경사가 기대되는 상황. 고단한 피난 생활에 짧은 평화가 찾아왔다 생각하는 순간 다시 사건은 시작됩니다. 나름 안전지대를 확보했다 생각했는데 좀비떼가 나타난 겁니다. 도대체 좀비들이 이 안에 어떻게 들어온 걸까요? 하지만 지금은 그런 생각할 틈이 없습니다. 이미 수차례 좀비와의 추격전을 벌였던 무리, 그간 쌓인 내공으로 일단 피하는 데 성공했지만 좀비 숫자가 워낙 많다 보니 가는 길마다 지뢰밭입니다.
Those chains didn't break on their own. Someone took an axe or cutters to them. What is that?
경보기가 울리자 곳곳에 있던 좀비들이 소리를 따라 모여들기 시작합니다. 점점 나빠지기만 하는 상황, 당장 목숨이 위험한데 로리는 진통까지 옵니다. 심지어 다른 일원은 이미 좀비에게 물려 치료가 시급한데요. 그는 자신의 목숨을 희생해 동료 캐럴을 살립니다. 그 사이 우리는 경보기를 끄기 위해 발전실로 향하는데요. 그곳에서 그들은 끔찍한 사실을 알게 됩니다. 이 모든 것이 무리에 합류하지 못해 앙심을 품은 죄수들이 저지른 일이었던 겁니다.
Shoot him! We can save Pat In prison.
그러나 또 다른 죄수 덕에 릭은 목숨을 구하고 상황도 일단락되는 듯 했는데요. 하지만 로리는 여전히 위험한 상태.
Mom.
And I'm not losing my baby. You've got to cut me open.
No. I can't.
You don't have a choice. Please. My baby.
We will survive.
This is what I want. This is right. You promised me you'll always do what's right. The best thing I ever did. I love you. I love you.
로리의 희생으로 아이는 목숨을 구했지만 릭은 큰 충격에 빠집니다.
Oh, no, no.
이제 더 이상 생존자들에게 희망은 없는 걸까요? 좀비 시대 생존자들의 치열한 사투를 그린 드라마 워킹데드 시즌 쓰리였습니다. 그 누구도 생존을 장담할 수 없는 스토리가 심장을 쫄깃하게 하는데요. 직접 무비엔 시리즈에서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작품의 매력, 히트 스코어를 확인해 볼까요? 워킹데드 시즌 쓰리의 매력은 독특한 세계관, 강렬한 좀비 액션, 흥미진진한 스토리입니다. 특히 워킹데드에서 주인공은 좀비가 아니라 살아남은 인간이죠. 살아남기 위해 인간끼리 연대하고 싸우는 과정에서 벌어지는 갈등들이 정주행을 멈출 수 없게 만듭니다. 뭐 마치 야구에서는 타격도 되고 주루도 되고 수비도 되는 모든 능력을 갖춘 쓰리툴 플레이어처럼 아마 이 모든 걸 갖춘 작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결정적 장면 확인해 볼까요? 채널 고정, 결정적 장면 플레이.
Hello? Is is someone there?
Yes.
I can't believe someone picked up. We've been calling since since it all started.
Where are you?
I can't say.
Are you... Are you someplace safe?
Yeah.
I have a son. I, I have a newborn baby. I'm with a good group of people. Would you be willing? Could you take in others? Please. We're good people here. We just, we just need some help, and we, we can help you.
I'll call back in two hours.
Please. You don't understand. You don't know. We're dying. We're dying here.
교도소로 걸려온 의문의 전화. 도대체 누가 전화를 건 걸까요? 여기엔 놀라운 반전이 숨어 있다고 하니 직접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이 작품을 스카우트하세요.